요즘 사는 재미가 없어요. 사는 재미가 없어요. 마음의 기쁨이 없어요. 요즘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은데 아마 대부분이 비슷한 마음일 것이다. 외부 활동이 감소하면서 생겨난 현상이다. 방콕보다는 외부 활동을 늘려야 하는데 여행이나 식당이나 카페는 자주 갈 수도 없으니 등산이나 산책 같은 외부 활동을 늘려야 한다. 그런데 한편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을 허락하신 이유는 먹고 마시는 안일한 삶을 그치고 자숙하면서 회개와 경건의 시간에 더 집중해야 한다는 메시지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 성경의 인물 중에 재미있게 사는 것과 가장 멀었던 사람이 세례 요한이다. 그는 10살이 되기 전에 고아가 되었을 것인데 일찍부터 광야에서 살았고 먹거리는 메뚜기와 야생 꿀이었다. 어쩌다 한번 가는 광야가 아니라 거의 30년을 광야에서 살면 무슨 재미가 있겠는가. 그럼에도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사람이라 말씀하셨다. 모든 인류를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다. 어쩌면 땅과 하늘은 반비례의 삶이 적용된다. 세례 요한은 성경의 인물 중에 출생하기 전에 이름이 알려진 6명 중에 한 사람이다. 그들은 이삭, 이스마엘, 솔로몬, 요시아, 세례 요한, 예수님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 66권의 책을 주셨다. 여러 시대의 다양한 사람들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메시지를 주셨다. 그러나 현대인들은 책을 잘 읽지 않는다. 대신 유튜브나 TV 같은 영상에 익숙해져 있다. 이런 영상들은 영성에도 영향을 주어 생각이 세속화된다. 다양한 관점과 사고에 도움을 주면서 성숙하게 만드는 책들을 더 읽어야 한다. 성경의 다양한 인물 중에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자주 인용되지 않거나 설교하지 않는다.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한 사람으로만 기억한다. 그러나 그가 전한 중요한 메시지들이 있다. 첫째, 물 세례의 창시자.
요한은 물 세례의 목적이 회개하기 위해 주는 것이라 말했다. 교회 시대의 세례는 기독교의 입교를 증명하는 의식으로 사용된다. 신자의 삶에서 물 세례는 단 한 번의 의식만 참여하지만 주님께서는 세족식을 거행하면서 발을 씻는 것처럼 매일 회개의 필요성을 일러주셨다. 회개는 단회적인 것이 아니다. 세족식이 물세례를 상징한다면 성찬식은 회개하는 영혼에게 보혈로 죄가 씻기는 것을 상징한다. 마음의 문설주에 피뿌림이 없는 자는 교만하고 그 안에 악취가 가득하다. 그러므로 세례는 매일 행해져야 한다. 두 번째, 회개에 합당한 열매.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Produce fruit in keeping with repentance. 그들은 신분이 노출될 것이 두려워 은밀하게 개인적으로 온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그들의 화려한 복장이나 거만한 태도에서 쉽게 구별할 수 있었을 것이다. 진정한 회개는 마땅히 그 열매를 맺어야만 한다. 뱀의 가죽에 물을 좀 묻힌다고 달라지는 것은 없다. 회개와 행위 사이에는 불가분의 유기적 관계가 있다. 맺으라 헬라어 포이사테는 produce, bear, make, do, accomplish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 단어는 히브리어의 아서의 헬라어 표현으로 일과 노력에 의한 산물을 나타낸다. 행위의 열매는 부단히 일을 수행해 나갈 때 비로소 맺혀진다. 그렇지 않다면 잎사귀만 무성한 신앙 고백이 되고 만다. 세 번째, 알곡과 쭉정이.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 말씀은 세 종류를 표시하는데 소유권, 공간성, 차별성을 발생시킨다. 알곡과 쭉정이는 타작마당에서 추수할 때 쭉정이는 바람에 날려가 알곡과 분리된다. 타작마당은 궁극적으로 최후의 심판을 의미하지만 7년 환란을 상징하기도 한다. 추수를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엄청난 찌꺼기와 지푸라기가 발생한다. 자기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신다는 것은 알곡과 쭉정이를 분리한다는 묘사다. 알곡은 자기의 알곡으로 기록하였는데 소유권을 나타낸다. 반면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지는데 공간성을 의미한다. 쭉정이는 왜 생기는 것일까? 알곡을 기대하고 씨를 뿌렸는데 쭉정이가 많아도 너무 많다. 쭉정이도 나달의 겉모습은 있지만 속이 비어있는 상태다. 속이 비어있다는 것은 행함이 없는 신앙을 의미한다. 알곡은 선한 행위들이 차곡차곡 쌓인 상태로 여물진 상태다. 이것도 있어야 하되 저것도 버리지 않아야 한다. 사람은 내면과 육체로 지어진 것처럼 사람은 마음과 행위로 그 존재를 증명한다. 주님은 행함이 없는 신앙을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으로 말씀하셨다. 바울은 금, 은, 보석으로 공력을 세운 사람이 있고 나무, 풀, 짚으로 세운 공력이 있어서 불로 시험할 것이라 기록했다. 마치 성렬처럼 매일매일의 행위의 열매들이 꽉 차 있다. 행위란 비단 구제나 선행, 계명을 지키는 것, 사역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겸손, 사랑의 말, 팔복의 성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함축적으로 표현하는 것인데 이 모든 것을 열매로 칭하기도 한다. 곡식에서 알곡과 쭉정이를 분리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에서도 중요한 핵심 메시지 중 하나다. 그물에 잡힌 물고기 중에서 좋은 물고기와 나쁜 물고기를 분리한다. 양과 염소를 분리하고 곡식과 가라지를 분리하고 좋은 나무와 나쁜 나무를 구별한다. 네 번째, 가장 큰 자의 가장 위대한 말. 세례요한의 마지막 증언은 가장 위대한 말을 남겼다. 그분은 점점 위대해져야 하고 나는 점점 더 작아져야 한다. 잠시 그분을 의심했던 것은 이 말 한마디로 상쇄되고도 남았을 것이다. 이러한 일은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의해 반드시 그렇게 되어야 한다.
아침 해가 떠오르면 잠시 반짝거렸던 별빛들은 자취를 감추고 만다. 세례 요한은 나서야 할 때 용감하게 나서서 메시아를 증언했고 물러서야 할 때 미련 없이 무대에서 사라진 위대한 예언자였다. 지금은 고독과 침묵의 시간. 천국의 거주자는 모두 행복한 상태로 영혼을 보낸다. 하지만 천국의 거주자는 서열이 있고 거주하는 장소가 달라지는 곳이다. 예를 들어 천국의 거주자가 약 100억 명이라 할 때 1위부터 100억 번째의 서열이 있다는 의미다. 이 서열은 그들의 받은 면류관의 차이부터 천국의 자택이나 사는 장소가 다를 것인데 엄격한 보상이 따라온다. 현대 교회는 이런 상급과 영광에 대한 보상을 가르치지 않고 쉬운 구원만 말하기 때문에 많은 신자들이 쭉정이가 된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천국이 침노를 당한다는 의미는 천국의 보화를 쌓아놓는 일과 관련되어 있다. 천국에서 누릴 영광과 상급을 추구한다는 의미다. 사탄은 그들이 행위라는 말도 들어도 치를 떨도록 프레임을 조작했다. 그런 다음 나가서 범죄하고 타락하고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게 만들었다. 신자들은 땅에서 누릴 복과 행복에 대해서는 관심이 많지만 천국에서 누릴 복에 대해서는 소극적이거나 심지어 폄하시키는 사람들이 많다. 성경을 오해하고 잘못 배웠기 때문이다. 보상은커녕 알곡과 쭉정이는 곡강과 불못이라는 최종 종착역을 가르는 결과를 만들어낸다. 쭉정이는 아무리 많아도 쓸모가 없다. 맛을 잃은 소금은 아무리 많아도 쓸모가 없다. 빛을 잃은 등은 아무리 많아도 밤을 밝히지 못한다. 신부의 영성은 마음과 행위가 모두 깨끗하고 합당한 자들이다. 그들을 처음 익은 열매로 칭하는 이유도 그들의 삶이 성류알처럼 차곡차곡 착한 행실로 채워져 있기 때문이다. 신부의 영성이 빛을 발하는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온다.
세상을 사랑하고 음녀의 방식을 따라가는 자들은 빛을 낼 수 없으며 아름다운 열매도 맺을 수 없다. 만약 신자들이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는 분명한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세가 달라졌을 것이고 더 많은 열매를 맺었을 것이다. 그들의 삶에 열매가 없는 것은 결국 믿음이 없는 것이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따라 말씀에 순종하는 수준이 달라진다. 그러므로 순종하는 삶과 열매는 구원에도 영향을 미치는 결과를 가져온다. 인내의 시간에는 스스로를 잘 지키고 가진 것을 굳게 잡아서 아무에게도 빼앗기지 않게 해야 한다. 지금 상황이 인내의 시간이라면 이 자체를 고독과 침묵의 시간으로 즐기자는 의미다. 안일하게 사는 사람들을 위해 억지로라도 정지시켜서 온갖 불순물을 빼내는 중이다.